오늘은 오행의 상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오행이라는 것은 동양의 가장 기본 사상이에요. 그래서 우리 명리학의 관점에서는 이 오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인간을 하나의 작은 우주, 즉 소우주로 보기 때문에 그렇죠. 여러분, 그 오행은 순서대로 보면은 목, 화, 토, 금, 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여러분들 외우실 때도 어떻게 외운다? 목, 화, 토, 금, 수 이렇게 외웁니다. 이 목은 뭡니까, 여러분? 목은 나무죠? 목은 나무고, 화는 불이죠, 불. 활활 타는 불. 토는 흙이고, 금은 뭡니까? 금은 쇠죠, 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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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는 물이죠, 물. 우리가 이 물 없이는 살 수가 없죠. 그래서 이 우주 만물을 명리학에서는 오행으로 우리가 다 해석을 합니다. 이 목, 화, 토, 금, 수, 이것이 우리 인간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다섯 가지 그 원소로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서양에서도 엠페도클레스라는 분은 그리스 철학자인데 우주 만물을 뭐라고 얘기했어요? 물, 불, 공기, 흙, 이 네 가지 원소로 구성이 된다고 설명을 했죠. 따라서 우리 동양에서는 우주 만물은 뭘로 구성된다? 목, 화, 토, 금, 수, 오행으로 구성이 된다고 보는 관점의 차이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제 이 명리학을 여러분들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오행이 상생을 한다. 상생이 뭐죠? 서로, 서로 상자, 서로 생한다. 서로 도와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 그림과 같이 목, 화, 토, 금, 수를 순서대로 이렇게 쓰고, 우리가 이 목, 화, 토, 금, 수의 이 순환 상생의 이 원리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고 또 이 그림을 잘 또 외우시면 좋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가 이제 목생화 이렇게 나옵니다. 목이 나무가 화, 불을 생한다. 이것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시면 좋겠어요? 이 불이 활활 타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요? 이 불쏘시개가 필요하죠?
불쏘시개. 어떤 그 마른 풀, 건초. 그럼 건초 같은 게 있으면 불이 잘 붙을 거 아니에요. 활활. 그 사주에 이 불이 있으면은 뭐가 있으면 좋다? 목이 있으면 좋은 거예요. 나무가. 그러지만 목생화가 잘 된다는 거예요. 그 불이 활활 탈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화생토예요. 이 불이 꺼지면은 뭐가 됩니까? 불이 꺼지면은 재가 되죠, 재. 이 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흙으로 보시면 되죠. 흙. 화생토. 같이 해보실까요? 화생토. 불이 꺼지면은 뭐가 된다? 이 흙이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또 이것은 이 불을 태양으로 본다면은 태양이 토라는 것은 하나의 이제 우주 만물을 볼 수가 있으니까 이 지구가 이 흙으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 태양이 뜨면은 우리 우주 만물이 잘 생육될 수 있다. 이렇게 보는 관점으로 이해하셔도 되죠. 세 번째는 뭐가 있어요? 토생금. 흙에서 토는 흙이니까 뭐가 나온다? 금. 쇠가 나온다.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어요? 이 땅속에 이 토, 땅속에 뭐가 있어요? 금이 있죠, 금. 금, 광물이라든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죠? 광물은 이게 값이 많이 나갑니까? 어떻습니까? 굉장히 고부가가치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생금이 되면은 흙 속에서 뭐가 나온다? 광물이 나온다. 고부가가치가 나온다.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죠. 네 번째는 금생수입니다. 금생수. 쇠에서 뭐가 나온다? 수. 물이 나온다 이렇게 보는 건데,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 금을 쇠나 또 저기 산에 올라가면은 뭐가 있어요? 큰 바위가 있다고 가정하면은 이 바위를 뭘로 본다? 이걸 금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러면 금에서 깊은 산속에 뭐가 있다? 옹달샘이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은 이 옹달샘은 물이죠? 그래서 깊은 산속 이 바위 밑에서 옹달샘이 금생수 되고 있다.
이런 자연 현상 속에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또한 여러분들 뭐 포항제철에 가면 쇠를 녹이죠. 용광로가 있어가지고. 그 쇠가 녹으면은 뭐가 된다? 쇳물이 된다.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 오행을 이해하실 때는 이러한 그 오행의 상생의 개념을 이 자연의 관점에서 잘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끝으로 이제 수생목이 있거든요. 그러면 수는 물이잖아요. 물이 있어야지만 물이 뭘 생한다? 나무를 생한다. 그건 당연하죠. 물이 있어야지만 뭐 나무가 잘 무럭무럭 자랄 거 아니에요. 수생목. 그래서 이 수라는 거는 이게 이제 겨울을 뜻하는데, 수는 겨울이잖아요. 겨울을 뜻하는데, 그럼 겨울에는 뭔가 휴식이나 어떤 재충전이나 또 뭔가 이제 준비를 한다는 뜻이 되죠. 이렇게 준비를 해야지만 뭐 봄이 되면은 뭔가 이 생명체를 수생목으로 해서 잘 나무가 새로운 봄에 잘 자라게끔 이렇게 준비를 해서 생해준다는 뜻이 돼요. 따라서 이러한 목화토금수의 오행의 상생의 원리를 다시 종합해서 설명하면, 이제 목생화니까 이것은 뭡니까? 나무는 화, 이걸 태양을 볼 수가 있죠. 나무는 태양이 있어야지만 잘 나무가 광합성 작용을 일으켜서 잘 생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화생토죠. 이 화생토는 역시 태양이 있어야지만 토, 우주 만물을 잘 생육하게 만들 수 있는 환경이 되겠죠. 세 번째, 토생금이죠. 토생금은 뭡니까? 흙 속에서 뭘 우리가 귀중한 걸 찾아요? 금이라는 광물이나 고부가가치의 어떤 결실을 얻어내는 것을 의미하죠. 그 다음에 금생수는 우리가 이제 뭔가 이 금이라는 고부가가치의 광물을 얻었으니까 이제는 조금 휴식을 취하자. 겨울에 휴식을 취하자. 이제 이런 관점으로 금생수를 이해하시면 좋겠죠. 또한 이렇게 이제 겨울에 휴식을 취하면서 그냥 가만히 무조건 쉬는 게 아니고 또 뭔가 다가오는 봄을 위해서 목을 수생목하기 위해서 이 겨울 3개월 동안은 또 뭔가 준비하고 또 재충전하고 이제 이런 시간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겠습니다.
따라서 이 오행의 이 상생, 서로 생한다는 이 원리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명리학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. 매우 중요하고 여기에 대해서는 이 뜻을 이해하시고 이 오행의 상생가, 노래다, 노래. 이 노래가 나오도록 자유자재로 이거를 좀 이해하셔야 돼요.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? 목생화, 화생토, 토생금, 금생수, 수생목. 계절로 보면 목은 뭐다? 봄이고, 화는 여름이죠. 그 다음에 토는 이제 가을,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환절기예요. 환절기. 금은 가을이고, 그래서 가을의 결실이 금을 뜻하는 거죠. 수는 뭡니까? 수는 겨울이죠. 그래서 이 오행의 상생의 원리에는 뭐가 들어있다? 봄, 여름, 환절기, 가을, 겨울. 이 사계절의 상생순환의 원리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오행의 상생 원리에 의해서 우리가 어떤 이 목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거죠. 그 시작을 해서 화, 뭔가 그것을 더 확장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. 일을. 이 확장을 시키면은 토, 어떤 조직이나 어떤 그 내 세력이 생긴다는 거예요. 어떤 인적, 물적 네트워크가 생긴다는 거죠. 그런 게 생겨야지만 금이 들어온다는 거예요. 토생금해서. 고부가가치나 결실. 또 이게 돈이거든요. 이 금이라는 것은 돈, 물질. 또한 이렇게 이제 고부가가치를 얻었으면 어떻게 됩니까? 이번에는 금생수를 해야죠. 그래야지만 이 고부가가치를 가지고 편안하게 내가 이제 그 생활을 해 나가고 또 휴식을 취하는 거죠. 그러나 인간이 마냥 휴식만 취하면 됩니까? 이 동안에 이 수를 우리가 즐기면서 우리는 뭘 해야 돼요? 다가오는 봄을 위해서 또 뭔가 준비해야 되겠죠. 또 연구하고 또 어떤 에너지를 비축을 하고 이제 이러한 이 기간이 되는 거예요. 이것이 준비가 된 여름에 또다시 새로운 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제 수생목으로 나아가는 것이 이 오행의 어떤 순환하면서 상생하는 원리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이 상생이라는 것은 뭐냐?
항상 내가 목이라면은 옆에 있는 뭘 생해요? 바로 옆에 있는 불을 생하는 거예요. 이 불은 바로 옆에 있는 짝지인 토를 생하는 거고, 토는 옆에 있는 짝지인 금을 생하는 거고, 금은 옆에 있는 짝지인 누굴 생해요? 수를 생하고, 수는 옆에 있는 짝지인 파트너인 목을 생하는 거죠. 따라서 이 오행의 상생의 원리는 뭔가 우리가 태어나서 뭔가 의식주의 활동을 하면서 뭔가 우리가 봄, 여름, 환절기, 가을, 겨울에 이 순환 활동을 인간이 생존하는 동안에 무한 반복되고 순환되면서 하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.